이 배 위에 있나? 헛둘, 헛둘. 저장 한번. 헛둘, 헛둘. 이 배 위에 있나? 아, 저쪽에 있구나. 아이고, 잘못 왔네. 어이. 에이, 괜히 올라왔네. 자, 돌아갑시다. 자, 이쪽으로 돌아서 저쪽으로 가서 요쪽으로 올라가서 저 위에 있나 것 같아요. 저 위에. 자, 혹시 모르니까 여기로 와서 에이, 브로.
Looks like you had no trouble. The effects have already been felt.
등대 불 껐어.
The Ice Runner has... Without the lighthouse, the ice... My sister Dija will be at the wreck with our Black Blood Marauders.
블랙블러드 도적단.
She knows to expect you.
자, 그래. 저쪽으로 가라고. 어허. 자, 그러면 카탈리아 호로 먼저 가가지고 여기서 자, 자로 타고 가도록 하죠. 자, 여기 조심해야 될 게 배관으로 보시면은 여기에는 원래 저 흉악한 잭 더 리퍼라는 녀석이 있어요. 저 뭐야? 여기 왜 사람이 있어? 이상하다? 나 여기 몰살시켰을 텐데. 어허, 어허. 여기 왜 사람이 늘어났지? 수고해. 이번엔 내가 니들 목적이 아니야. 아따, 아이고, 여기 좌천된 거 있네. 따라따라따단. 자, 아군이야, 아군이야. 으짜.
Aye.
아이. 제국군 병사군. 아이고. 자, 내가 제국군이긴 하지만은, 이런 일은 뭐 어쩔 수가 없죠. 아이고, 누나.
얘 어디 있어? 에이, 씻어. 어? 다 처리했구나.
Need something?
볼일이, 아니, 정확히는 다른 애한테 볼 일이 있는데 얘 어디 갔냐? 지하에 있어? 아, 깜짝이야. 다 비웠구나 이미. 야, 어디로 내려가냐 여기? 내려가는 길 어디야? Hello? 야, 여기 내려간, 아, 여기구나. 으짜, 아휴, 흐짜. 알라우시 있어?
My brother told me you were coming. I'm supposed... Ha! I'm afraid the loot's already been moved. You've been useful to the Black Bloods, though. You've earned a quick death. Until next time.
잠깐만. 이거 왜 풀려? 잠깐만, 이거 왜 풀려? 잠깐만. 요놈 봐라. 내가 뭔가 미묘하게 뭔가 이상하다 싶긴 했어. 그래. 이상하다 싶긴 했는데, 그게 풀릴 줄은 몰랐네. 네가 그렇게 온다 이거지. 저기 알아 그거?
My brother told...
어허.
Ha! Come here.
로다! 내가 잘기잘기 찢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내가 보이니? 내가 보여?
Can't hide from me.
내가 말이다. 왕년에 말이야. 어쌔신이야 이 썩을 놈아. 아미요? 야, 너 상대 잘못 골랐다는 이들? 야, 가진 거 다 내놔. 자, 이 썩을 놈이 과연 동생에게 어떤 걸 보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내가 어세시노였어, 내가. 자, 치워봐, 치워봐, 비켜봐, 비켜봐. 야, 완료, 알았어, 알았어, 비켜봐, 비켜봐. 짐을 받자마자 깨어진 노동굴이 있는 나에게 보내줘. 등대에서 우리를 대신해준 그 바보가 곧 도착할 거야. 확실하게 처리하라고.
뭐 흑열단 습격자라고 했나? 니들은 지금 다크 브라더후드에게 싸움을 건 거다. 알아도 그것만큼은. 야, 어? 다른 건 모르겠고 여기 있는 애들 다 학살하고 할 거야. 일로 와. 이리 와. 아, 미안해 제국군 친구들. 내가 말이다. 이곳에서 많은 일을 해왔단다. 내가 황제도 학살했는데 내가 니들 학살 못할 것 같아. 응? 어디서 건방지게 시리, 응? 야, 배관. 배관. 여기에는 한 놈 남아있군요. 내가 오늘 니 명줄은 여기서 끝났다, 친구. 내가 어세시노요. 알아? 아니다. 내가 당분간은 옷은 안 벗기려고. 돈이 좀 있어가지고. 밖에 가면 또 애들이 있어요. 들어오기 전에 여기 빗자루 내리면서 이야기한 친구 있죠? 어디 갔어? 야, 어딜 가, 이씨. 자, 그러면은 다 끝낸 거 맞나? 자, 배관으로 확인해 줍시다. 자크라엘가 느껴지지 않는군요. 저쪽에 저거 분명히 물고기나 뭐 이런 애들이에요. 자, 오케이. 배관 거 눈 아프니까. 자, 이 녀석들이 감히 나에게 싸움을 걸어. 내가 가시왕관을 가지러 가야 된다는 큰 일이 있는데 말이야. 아니. 삭제. 자, 저쪽으로 가야 된다네요. 저쪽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기 아까 있다고. 배관? 혹시 적이란 게 저 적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 자, 그럼 뒤로 좀 뺄게요. 뒤로 빼면은 뭐야, 여기도 있네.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로.
이쪽으로 좀 빼면은, 적이라고 보이는 게 없을 거예요. 이거 배관의 시야 밖에 있으면 돼요, 애들이. 이 정도면 될 겁니다. 자, 일단 등대로 갑시다. 요 놈들 봐라. 뭔가 있을 줄은 알았지만 내 통수를 쳐? 야, 니들 통수 잘못 친 거다, 오늘. 아니, 아니, 아니. 내가 특별히 총이 아니라 내 검으로 지금 한 놈 한 놈 이 무라마사의 재료? 재료? 재물? 재물이 되게 해줄게. 영광으로 알아라. 일로 와라. 어딨노? 어디야? 그래서 니들 아지트가 어디야? 용 날아다니는디? 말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이 근방인데. 으짜. 저거는. 뭐, 알아서 날아다녀라. 난 여기가 바쁘다, 지금은. 어우. 자, 이쪽에 두 마리, 저쪽에 한 마리. 이렇게 있네요.
Light back could still make runs out to the coast.
여기 오래됐지.
Well, before that cave ships here, we can reach any size ship we want.
아무리 큰 배랑도 약탈할 수 있는데.
Where did you keep all that loot? I've been here almost a year. Haven't seen any.
안녕? 해결사가 왔어요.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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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렇지, 잘하네. 니들은 싸움 잘못 걸었어, 이것들아. 자, 이제 또 한 놈 어디 있었나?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 저쪽에 있구나. 가깝지가 않구나. 저쪽으로 하니까 두 명 정도 있네요. 뭐야 이거? 아, 횃불거리구나. 자, 배관. 난 반드시 말했습니다. 총으로 안 죽여요, 이번에. 내가 거기까지 걸어가가지고서 내가 널 죽이고 만다. 근데 거기 어떻게 가냐, 거기. 아니, 모르겠다. 일단은 이쪽부터 갑시다. 저게 뭐 있네. 씨. 내가 웬만해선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디, 내 통수를 쳐?
잠깐만, 슬슬 풀리겠는데. 자, 풀리면은 풀려, 풀려, 빨리 풀려. 자, 이제 배관으로 확인해주고요. 저건 뭐야? 자, 배관 풀어주고. 풀어. 눈 아파. 풀어. 애 안 푸냐? 처리. 자, 그리고 암흑 속으로 사라집니다. 자고 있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지? 그래. 무슨 일이 있었어. 그래. 무슨 일이 있냐고?
Must be.
이런 일이야. 락픽 가져갈게. 아, 깔끔하게 죽었죠. 일로와, 일로와. 자, 잠깐만. 아, 이렇게가 아니라. 그래. 어딨노? 해벌렸겠다. 이게 안 되는구나. 자, 갑시다. 태울 수 있는 놈은 불태워버리도록 하죠. 아, 여기가 아니네. 나 올라왔니? 아, 여기로 왔구나. 자, 보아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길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말이죠, 저쪽에 한 놈 있네요. 아, 저쪽으로도 갈 수 있는가? 저쪽으로 못 갈 것 같은데. 자, 네 눈앞에 무슨 강이 보이지? 강이 아니라고?
Is someone there?
그거 강 맞아. 삼도천이야. 가는 길에 뭐 이상한 배에 낯들고 있는 여자 하나 있을 거야. 가면 안부 전해줘. 자, 아이고, 여기 돈이 있네. 자, 그 다음 배관. 그리고 저장 한번 해주고요. 아, 따 많다. 자, 요렇게 조용히 가면요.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되지? 일단 위에 있는 놈부터 처리합시다. 보통은 이런 거는 위에 있는 애들이 경비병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경비들 이외에는 잘 신경을 안 써요. 근데 경비가 겁나 많은데.
자, 저 녀석들의 차크라는 붉은색입니다. 내 차크라도 붉은색입니다. 그 말은 뭐냐? 너랑 나랑 시너지가 좀...
Someone there?
내가. 그리고 여기서 딱 숨고. 자, 육구리는 오로지 학살과 암살만 합니다. 어중간한 대결 안 해요. 물 안에서는 죽일 수가 없군요. 어? 아이고, 올라왔어. 수고했어. 자, silent, silent, 조용히 조용히. 아이고, 모기 물리셨어요 설마? 저런 저런. 안타깝기도 하지. 자, 이쪽 옆에서 뭔 소리가 났으면 봐. 어? 네가 이미 고개를 돌렸을 때 이미 끝났다고. 아, 목이 가렵다는 게 그렇게 가렵다는 거였어요. 난 또 뭐라고. 요즘 환절기여가지고 그런 걸 가능성이 높아요. 저도 요즘 따라서 목이 좀 근질근질하고 코가 자주 나오거든요. 코가 자주 막히고. 자, 잠깐 일어나서, 누워서. 내가 보였구나. 미안해.
What was that?
미안하다고 했잖아. 죽어 그럼.
I know I heard something.
First you murder my sister, then you massacre my to oblivion with your loot.
응?
This ends now.
보스. 너. 있자.
You can't hide from me.
자, 여기서 저거 풀어주고요. 저 녀석이 왜 갑자기 옆에 나타나가지고서는. 깜짝 놀랐네. 자, 이렇게 사라지는 순간에 이제 괜찮나 보지?
Guess it's all clear.
아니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시작. 일로 와. 자, 먼저 배관으로 녀석들의 위치를 파악해주고요.
What was that?
안되겠다. 저것부터 처리합시다.
Must have been nothing.
좀만 더 올라가봐. 좀만 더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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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내가 여기서 푸스로다 쓰기가 편하거든.
Is someone there?
잘가 친구.
Huh?
로다!
What was that?
바이.
Can't hide from me.
자, 엔타로 아둔. 내게 설마 했지만은 내게 그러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도 못하는 짓을 한다면요, 이런 최후가 기다리고 있어.
Guess it's all clear. No.
뭐? 아, 꼈어.
Guess I was just hearing things.
Huh? Must be my imagination.
자,
Is someone there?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Never should have.
아이고.
Death is highly overrated.
보스. 뭐야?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어허, 어허, 선장이란 녀석이 배를 버리고 가. 일석으로만 난 너 같은 녀석 용서 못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Can't hide from me.
일로 와, 일로 와. 너 같은 놈은 용서 못해, 내가.
Oh.
감히 배를 버리고 가, 선장이란 녀석이. 어? 이 확 그냥, 이 확 그냥 이 썩을놈아. 어? 어디서 그런 나쁜 짓을 어디서 배워가지고, 어? 어? 확 그냥, 이씨. 너는 곱게 안 죽인다. 일로 와. 잠깐만. 뭐 하나 남아있나 보다, 쟤. 어허허, 한 놈 남았네? 야, 일로 와봐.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옳지. 보다! 잘가.
Oh, I heard someone.
한 놈 남았구나. 일로 와. 저런 녀석은 없애줘야 됩니다. 어? 배틀크루저도 배를 버려라 하고선 선장은 그 안에 가만히 있거든요.
Nothing here after all.
선장이만 배를 버리면 안 되지. 무슨 일이 있어도 배를 지켜야 합니다. 그건 그렇고 여기 남아있는 선원 어디 있어? 마무리.
자, 먹을 건 먹고요. 그렇죠. 선장이라는 녀석이. 네가 가진 건 다 내놔야겠어. 아, 이거는 가져가기 좀 그러니까. 자, 아유, 이런 옷들 나 필요 없어. 자, 버리고요. 버리고, 버리고. 무기도 있나? 버리고. 내가 어디라고는 말하는 못하겠는데 어디서 배운 것 같아. 저거 보니까 저놈은. 배워온 거야 막. 왔어? 한 번 더 가. 버리야. 자, 먹고 돈도 먹고. 그리고 위에 상자가 있었죠? 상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겨우 이런 거야? 에보니 활? 아, 이런 거. 아이, 그래, 가져가자. 에, 비싸 보이니까 가져갑시다. 돈도 가져가고요. 뭐냐? 나쁜 짓을 꾸미고 있다. 나에게 확실히 말하지 않지만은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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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이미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아 이제. 아, 여기도 상자가 있네. 이건 가져가야지. 자, 공술하그. 도가니도 있네. 아, 이런 건 어디서 또 막, 응? 지구력 회복, 셰림의 심장. 자, 여기 활이 있고 사냥꾼의 활, 긴 활. 뭐 또 가져갈 거 없나? 저쪽으로 가볼까? 소환 시간이 끝났나 봅니다. 예, 돌아오지 않는 거 보니까. 이거는 은이네. 자, 위로 가봅시다. 지금 이제 적이 없을 거예요, 배관. 더 이상 적이 없을 거예요. 지금 배관 켜진 거 맞는지도 모르겠네. 자, 이게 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그리고 채팅창이 꺼져 있구나. 자, 킵시다. 자, 이제 헛둘, 헛둘. 그러니까는 저도 아까 온 길인 줄 알았어요. 자, 이 정도는 됐으니까, 자, 흑혈단인가 뭔가 하는, 거지 같은 해적단을 박살냈고요. 자, 이렇게 제국군으로서, 정의로운 일을 드디어 한번 해냈네요. 아유, 속이 후련해지네요, 이제. 아이고, 저 위에 또 뭐 있네? 역시 사람은 좋은 일을 하고 다녀야 돼요. 좋은 일을 해야지 마음이 이렇게 가뿐해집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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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사람은 역시 착하게 살아야 돼. 자, 밖으로 나갑시다. 스카이림으로. 아이, 거지 같은. 이래서 도마뱀들은 말을 들으면 안 돼. 도마뱀들은. 응? 도마뱀들은 전부 다 죽여야 됩니다. 야, 오다빙 잠깐 와봐. 야, 괜히 할 말이 있어. 와봐. 와봐. 오다빙. 오다빙. 응? 아, 왔어? 야, 가자. 처리해 저거. 야, 영역 싸움이다. 가자. 자, 영역 싸움이야, 영역 싸움. 저놈 잡아라. 저놈 잡아라. 저 어디까지 가는겨? 야, 오다빙. 저거, 이씨. 일로 와, 이씨. 아, 나 진짜. 야, 오다빙. 싸워 좀. 어, 물 아니네? 어? 우와! 먹고! 먹고, 이게. 야, 오다빙! Help! 잠깐만, 오다빙 help! Help! 뭐야, 뭐야, 뭐야. 신라천정! 진짜네? 뭐야, 이 신라천정은. 야, 오다빙 help! 뭐야, 이거 신라천정은. 야, 일로와. 야, 어디 갔어, 얘? 얘 어디까지 간 거야?